안녕하세요. 우주창조 여쌤입니다. 이번에는 한 주간의 우주를 정리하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우주와 안전하고 즐겁게 노는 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신문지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우리 오늘은 신문지 가지고 놀 거예요. 노는 게 제일 좋아.
이맘때 아이들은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우주가 신문지를 보면 바로 달려들어서 아주 좋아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적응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.
예! 예!
몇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우주가 자기 손 직접 신문을 만졌어요. 요새 칭찬받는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별로 대단한 건 안 했지만 칭찬을 엄청 바라더라고요. 그래서 해줘버렸습니다.
네. 예!
결국 마무리는 우주가 제일 좋아하는 고리링 놀이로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겠죠?
오늘 놀이 끝!